안녕하세요, 베리.
피리입니다.
저희 오늘 이게 플랜츠 대 브레인롯 해봤어요. 오늘 영상은 좀 길 수도 있어요.
저예요.
근데 다른 사람으로 치면은 짧은 거겠죠? 3분이나 1분짜리 올릴 거예요. 오늘은 1분 몇 초 정도로 할 거예요. 이게 게임인데 피리가 이거 잘해요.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이거 게임 제 폰으로 찍고 그 다음에 저희 친피리의 엄마 그거 태블릿으로 보내준 다음에 그거 편집 앱으로 하는 거라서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진짜 오래 찍었네요. 2분 되면 2분 될 때 끄겠습니다.
안 돼, 안 돼.
아이, 누나 편집 힘들어. 3분 될 때 할게요, 그냥. 응, 잘하고 있.
이 형 친구 형인데 초보자예요.
응, 초보자라네요. 그러면은
무슨지 모르겠어요, 근데.
그러면 이제 막 빌려줘 막 그런 거 말고 자기의 플랜츠 브레인롯 밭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요요.
시청자분들이 그걸 궁금할 것 같아요.
일단 이거 최고급 식물. 그 다음에 2등 최고급 식물.
좋은 식물.
그 다음에 뒤에
3등 최고급인가요?
망고 3등.
망고.
그 다음에 4등, 5등, 6등, 근데 이게 제일 좋아요.
그렇구나. 아, 그렇다고 하네요. 아,
7등, 8등, 9등.
진짜 저 이거 못하는데, 네, 피리가 잘하는 거예요. 아, 그럼 여기서
열심히, 열심히, 열심히 했거든요. 진짜.
열심히 한 피리와 초보자인 베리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2탄으로 고고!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